안녕 여러분, 청핸이에요. 제가 오늘은 특가 택포 만원을 판매를 해볼 거고요. 이렇게 뒤태까지 포함이 되는데 그럼 한번 소개를 해보도록 할게요. 개나리 손콩 위클리 떡메모지 한 권 들어갑니다. 그 다음엔 이렇게 크림피치니 홀로그램 박테가 이렇게 새거 한 통 들어갑니다. 다이소 메모지 이 정도 들어갑니다. 떡메 분철 이 정도 들어갑니다. 제 출처 무지개곰 떡메 한 권 들어가고 이건 아마 재발주 없을 것 같아요. 제 출처 체리베어 떡메 한 권, 제 출처 알록달록 핑크소녀들 인스 세 세트, 그 다음에 이렇게 인스들이 들어가는데요. 이 정도 이렇게 먼지도 좀 있긴 한데 그냥 막 쓸 수 있는 그런 인스들을 넣어드렸어요. 진짜 유용하게 잘 쓰실 디테 것들 많이 넣어드렸습니다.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는 이렇게 제 쿠폰이랑 소소한 덤이 들어가 있어요. 여기에 애용애용 작가님 이천이십 년 사월 달력이 들어가 있는데 어, 이거는 그냥 소장용으로 네, 간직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총 택포 일만 박 판매 영상이었고요. 어, 구매하실 분은 오픈 채팅방 들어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해요. 안녕.